반갑습니다. 노후의 행복을 드리는 박진우지점장입니다. 최근에 다시 한번 변경된 연금들이 있습니다. 이 연금들이 어떻게 변경이 되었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마지막에는 제가 추천하는 플랜까지 확인해 봐야겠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최저보증연금을 이야기할 때 최소 연단위 칠 퍼센트 이상을 받는 상품들을 추천드렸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연단위 칠 퍼센트 밑에 있는 최저보증 상품은 취급하지 않고요. 그 이상 되는 상품만 비교를 해드릴 텐데, 지난달 비변액연금이 신규로 출시된 이사도 연금의 경쟁력이 많이 떨어지니까 제외하겠습니다. 변액이 아닌 비변액으로 적용된 최저보증연금은 연금액에 포커스를 맞췄다기보다는 변액 판매 자격이 없는 설계사를 위한 대체 상품이라고 보시는 게 더 빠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최저 보증되는 연금이라고 하더라도 변액으로 가입하기 부담스러운 고객들을 위해서 타겟팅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변액과 비교해 봐도 경쟁력이 너무 떨어지기에 제외하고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세 가지의 핵심 내용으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변경된 상품은 어떻게 개정이 되었는가, 개정 사항에 대해서 팩트체크 확인해 볼 것이고, 두 번째, 예시가 되는 나이대별 연금액은 얼마가 나올까, 총 네 개 회사를 비교해 볼게요. 마지막 세 번째는 최저보증연금을 가입한다면 어떤 상품으로 하는 게 합리적인가, 제가 판단하는 기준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집중해서 보시면 연금 선택함에 있어서 실패하지 않는 확실한 기준이 생기실 겁니다. 먼저 변경된 세 개의 회사의 상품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A사입니다. 연단위 팔 퍼센트를 최저보증으로 드리는 유일한 회사죠. 최저보증 이율에서도 가장 높은 금리가 적용되는 상품입니다. A사의 변경 사항을 보면 두 가지가 핵심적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첫 번째, 연금 지급률, 두 번째, 장기유지 보너스. 이 두 가지가 변경이 되었는데, 이 두 가지는 모두 연금액 인상 요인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내용입니다. 첫 번째, 육십 세 이상 연금 개시 시에 연금 지급률을 상향했습니다. 기존의 상품들과 비교를 했을 때 육십 세 이전에 연금을 개시한다면 동일하게 연금 지급률이 적용이 되나, 육십 세 이후에 연금 개시할 때는 남녀 모두 지급률이 상승했습니다. 대부분 고객님들은 육십 세에서 칠십 세 사이에 연금 개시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간 동안에 지급률을 상향시켜서 고객님들에게 조금 더 좋은 입장에서 연금을 받을 수 있게 변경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변경은 장기유지 보너스의 상향입니다. 장기유지 가산율은 변경 전과 비교를 해보면 이십 년 이상 유지 시 오에서 칠 퍼센트로 변경이 됐고요. 이십오 년 유지 시에는 십 퍼센트였는데 십육 퍼센트로, 삼십 년 이상 유지 시에는 십오 퍼센트였는데 이십사 퍼센트로 장기 유지 가산율을 높였습니다. 결론적으로 연금액의 상승 요인으로 볼 수 있는 이 두 가지를 상향했기 때문에 당연히 연금액 역시도 상향했을 거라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회사는 B사로 연단위 칠 퍼센트 연금이 A사와 마찬가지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변경된 내용은 총 두 가지 동일하고요. 연금 지급률과 장기유지 보너스입니다. 두 가지 모두 연금액의 인상 요인이 되기 때문에 지금부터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금 지급률 상승은 제가 누누이 강조드리지만 연금 지급률은 정말 중요합니다. 지급률이 남자와 여자 모두 상승했다는 건 B사도 이번에 승부를 걸었다는 거죠. 두 번째 변경은 장기유지율 상승인데 최대 십 퍼센트까지 적용되었던 장기유지 보너스는 구간을 좀 더 촘촘하게 나눴고 유지 보너스도 최대 이십오 퍼센트까지 더 받을 수 있도록 변경이 되었습니다. 연금의 연금 기준금액 다음으로 영향을 미치는 이 두 가지가 상승했다는 건 A사와 동일하게 연금액 상승이 충분히 됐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회사는 C사입니다. C사 역시도 연단위 칠 퍼센트를 보증하는 회사인데 이 회사의 변경사항은 단 한 가지입니다. 이 단 한 가지가 뭐냐면 투자 실적 가산율의 재도입입니다. 최저로 보증되는 연금액에서 투자 실적에 따라서 연금액이 십오 퍼센트 또는 삼십 퍼센트 이 두 구간으로 점프해서 할 수 있다는 여지가 생긴다는 점이 고객들 입장에서는 좋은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투자 수익률이 아무리 낮아도 최저 보증이 되는 연금액이 높은데 투자 수익률이 높아진다면 내 연금액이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늘 수 있다면 상품을 선택했을 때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될 수 있을 거라 보입니다. 이렇게 변경된 세 가지의 상품을 리뷰해 보았는데 여러분께서는 변경된 내용을 봤을 때 어떤 상품의 연금액이 가장 좋을 것 같나요? 저는 B사와 C사가 기대가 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연금액 비교를 통해서 변경된 시점에서 어떤 상품을 추천드릴 수 있는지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기준은 가장 기본적인 비교 기준인 만 사십 세 남성과 여성 기준으로 월 백만 원, 십 년 납, 육십오 세 개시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남자를 기준으로 살펴보면 지난번 영상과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연금액의 기준이 되는 연금 기준 금액을 살펴보면 단연 연단위 팔 퍼센트 이자를 받는 가장 높은 이억 구천사백사십만 원이고요. 원금 일억 이천만 원, 이자 일억 칠천사백사십만 원이 합산이 된 거죠. 회사 지급률은 B사가 상당히 많이 올렸으나 아직까지는 이 D사가 오 점 사오 퍼센트로 가장 높습니다. 장기유지 보너스는 A사가 십육 퍼센트로 가장 높은 보너스를 지급을 합니다. 이렇게 연금 준비 금액에 회사 지급률, 장기유지 보너스를 대입을 한다면 현 시점에서 연금액만을 기준으로 본다면 B사가 백삼십육만 원으로 가장 높은 연금을 받게 됩니다. 이번에는 여성 기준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금액의 기준이 되는 연금 준비 금액은 남자와 동일하게 연단위 팔 퍼센트 이자를 받기 때문에 가장 높은 이억 구천사백사십만 원이 됩니다. 당연히 원금 일억 이천만 원에 이자 일억 칠천사백사십만 원이 합산이 된 거죠. 회사 지급률은 남성과 동일하게 회사 지급률을 받는 D사가 오 점 사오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장기유지 보너스 역시나 남자와 동일하게 A사가 가장 높이 올렸기 때문에 십육 퍼센트로 가장 높은 장기유지 보너스를 받게 됩니다. 이렇게 연금 준비 금액에 회사 지급률, 장기 유지 보너스를 대입을 한다면 지난달과 마찬가지로 여성은 D사가 가장 높은 매월 백삼십일만 원씩 연금을 수령하게 됩니다. 사십 세 남녀 기준으로 살펴본 결과 남자는 B사, 여자는 D사가 가장 높은 연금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한 가지 간과하지 말아야 되는 것이 연금의 최대 리스크인 사망입니다. B사는 사망보험금이 납입 원금의 체증형 방식으로 올라갑니다. 가입 시부터 십 년간은 납입 원금을 드리고요. 십 년부터 이십 년까지는 납입 원금의 백삼십 퍼센트, 이십 년부터 삼십 년까지는 납입 원금의 백오십 퍼센트, 삼십 년 이후부터는 백팔십 퍼센트로 백만 원씩 납입을 십 년 동안 했다면 일억 이천만 원이라는 원금을 고려했을 때 연금 개시 기간이 사십 세에서 육십오 세가 되는 이십오 년 시점이 되기 때문에 최대 사망보험금은 이십오 년에 해당되는 원금의 백오십 퍼센트, 즉 일억 이천만 원의 백오십 퍼센트인 일억 팔천만 원이 최대 사망 보장이 됩니다. 이와 반대로 A사는 연금 기준 금액이기 때문에 사망 보장이 이억 구천사백사십만 원이 됩니다. 두 회사의 차이는 일억 천사백사십만 원이기에 사망 보장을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A사가 좀 더 유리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의 가정으로 시사의 변경사항 중에서 투자 수익 가산율이라는 게 제도가 신설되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가산율이 생기면서 투입되는 펀드가 의무부과인 채권형 오십 퍼센트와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채권형을 제외한 여덟 개의 펀드 중에서 선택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투자가 된 상태에서 연금 개시 나이, 즉 육십오 세 때 원금과 펀드로 굴린 투자 수익률인 계약자 적립금과 최저보증이율 연단위 칠 퍼센트로 분리가 된 연금 기준 금액과 비교를 했을 때 연금 기준 금액의 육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도달을 한다 라고 하면 십오 퍼센트 상향이 되고요. 구십 퍼센트 이상 도달을 한다 라고 하면 삼십 퍼센트가 추가 상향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위 이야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쉽게 숫자로 설명을 한번 드리면, 연금 기준 금액이 일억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육십오 세 때 연금을 개시하려고 했는데 내 투자 수익률이 육천만 원이다 라고 가정을 한다면 십오 퍼센트를 보너스를 받게 되는 거고요. 내 투자 수익률이 구천만 원이 되었다 라고 한다면 삼십 퍼센트의 보너스를 지급하게 됩니다. 위에서 비교했던 사십 세를 기준으로 한다면 연금 준비금액은 이억 팔천삼백이십오만 원 대비 계약자 적립금이 일억 육천구백사십일만 원이라면 십오 퍼센트를 보너스를 받고요. 계약자 적립금이 이억 오천사백십일만 원이 된다면 삼십 퍼센트의 보너스를 지급을 합니다. 그래서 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의 보너스가 적용이 된다면 십오 퍼센트 가산 시에는 매월 백오십만 원의 연금을 수령하게 되고요. 삼십만 원 가산 시에는 백육십팔만 원의 연금을 수령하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채권형과 미국 고배당 주식 등 여덟 가지 중에서 합산해서 펀드 구성을 한다면 투자 수익률이 날 것이라고 판단되시는 분들은 당연히 C사로 선택하시는 게 좀 더 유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박 지점장이 추천하는 플랜은 최저 기준으로 연금액만 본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남자는 B사, 여자는 D사로 준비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최저 기준 금액과 사망보장 모두 가지고 싶으신 분들은 남자, 여자 모두 A사로 준비하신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변액이기 때문에 투자 수익 보너스에 초점을 맞춰서 아, 십오 퍼센트는 받을 것 같다, 뭐 삼십 퍼센트는 받을 것 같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C사로 준비하시는 걸 적극 추천을 드립니다. 나이와 성별에 따라서 위 내용은 정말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D사 같은 경우에는 최저보증 이율을 유지기간에 따라 선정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달라질 수도 있기에 전문가 상담을 통해서 먼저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상담 저와 함께 한다면 쉽게 이해할 수 있기에 저와 함께 행복한 노후를 만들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최저보증연금의 변경된 사항과 이에 따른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